10대 여성들, 20대 여성들 굉장히 많았어요.
맞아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 뭐 제 딸 같은 나이인데 그래서 이제
나오는 노래들 잘 모르시지 않았습니까?
솔직하게 갑니다.
예, 저기 뭐 바위처럼 이런 노래는 알죠. 뭐 그 정도는
바위처럼 이야 아무것도 모른다.
예, 그 외에는 뭐 거의 삐딱 잘 모르겠다.
삐딱하게도
야.
아니 뭐 저기 지난주 토요일 날 집회 끝나고 영등포의 호프집에서 저희끼리 맥주 한잔 하는데 대학생들이 한 서너 팀이 들어왔어요.
네.
거기서 이제 노래 부르는데 아는 노래도 있더라고요. 님을 위한 행진곡 부르더라고요. 어디서 배웠는지.
지금
네. 네, 그래서 기분 좋아가지고 그때 저희 팀원 중에 한 분이 맥주값을 내줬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박준영 본부장님 그 집회에서 수없이 많은 플레이리스트가 있었는데 지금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이랑 바위처럼 두 곡.
그렇죠.
예. 그러니까 그만큼 집회가 그래도 제 타임라인에도 집회에 많이 참여했던 저보다 이제 선배들이나 아저씨들이 이 노래를 이렇게 틀어도 되는 거냐, 내가 아는 노래 틀어달라, 뭐 이런 분들이 있을 정도로.
Feliz Navidad 그 노래 기억나고 탄핵이 답이다.
네. 답이다.
예, 네. 그거 정도 기억납니다.
근데 이게 정말 얼마나 또 그 서로 서로 보완이 되고 서로 서로 이렇게 챙겨주는 느낌이 뭐가 있냐면 젊은 분들이 그래서 아 그런 목소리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우리 또 부모님 세대 어른들을 위한 노래도 좀 공부를 해서 가겠다, 배워서 가겠다 이런 댓글들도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.
뭐 특별히 배울 건 없어요.
아 우리 평론가님 또 아파트 하면 바로 윤수일 씨로 가잖아요.
에이 아파트 아 그 정도는 알아요.
그 정도 압니까?
뭐 진짜.
아.
에이 참.
근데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 그날 이제 국민의힘이 불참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상당히 분위기 사실 무거워졌거든요.
아, 그때는.
집회 전반적으로 무거워졌는데 그 분위기를 일거에 살린 게 그 박찬대 원내대표가 한 명 한 명 이름을 이제 부르기 시작하고 그 후에 바로 이제 집회 주최 측이 이런 이제.